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국 최대 규모 용인 오토허브 매매단지에서 알선 전문 딜러로 하고 있는 마이웨이 중고차 유관호 부장입니다. 중고차 구매 문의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 최저가 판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금일 소개시켜드릴 차량 우측에 보이는 all black body 사용하고 있는 쌍용사의 코란도 C, 코란도 C 이륜 디젤 차량 소개시켜드릴게요. 해당 차량 정확한 프로필은 요 우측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이 차량 이천십이 년식 십이 년형으로 출시가 된 차량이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약 십일만 킬로대가 조금 안 되는 십만 구천 킬로를 주행하고 입고가 된 차량입니다. 연도수로 약 팔 년가량 지났고 십일만 킬로가 조금 안 되는 주행을 하고 들어온 매매단지 입고가 된 그런 차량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일 년에 약 만 삼, 사천 정도밖에는 주행을 안 하고 들어온 거예요. 이 차량이 이제 연비가 십이에서 한 십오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연비치고는 에스유브이, 어, 중형 에스유브이 치고는 나쁘지 않은 연비를 자랑하는 녀석인데, 해당 차량 뭐 세컨카로 운행을 하셨는지 아니면 뭐 가까운 거리면 뭐 아이들 통학용이나 뭐 시장 보는 용이나 이렇게 가까운 거리만 운행을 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일 년에 적정 주행인 이만 킬로를 안 타고 만 삼, 사천 킬로만 주행을 하고 지금 입고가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차량 정확한 등급은 이제 차량은 쌍용사의 코란도 C라고 하는 차량이고요. 어, 정확한 등급은 클럽이 이륜 파크 등급 사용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지금 블랙 바디 사용하고 있는 차량인 거는 여러분들도 보다시피 보이실 건데, 이 차량 이제 흰색 바디가 정말 많이 출고가 됐던 차량이고요. 두 번째로 인기가 많았던 이 블랙 색상 all black body 사용하는 차량 저희가 오늘 공수해서 영상 리뷰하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해당 차량 이제 성능 기록 보상으로는 교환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또한 엔진이나 미션 쪽으로도 오일이 새는 부분이 전혀 없는 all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라는 거 강조드리면서, 또 한 가지 강점은 이제 신차 출고해서 팔 년 동안 소유주가 단 한 명, 단 한 명, 일명 일 인 신조라고 하는데 쭉 갖고 있다가 이제 매매단지에 처음 들어온 일 인 신조 차량이라는 것도 강조사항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요. 안에 포함된 옵션도 이제 버튼 시동도 그렇고 차키도 두 개 다 있고 내비게이션도 순정은 아니지만 상단 매립형으로 매립이 되어 있고, 어, 썬루프까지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어, 이제 뭐 세컨 카를 찾으시는 분들이나 좀 괜찮은, 괜찮은 지금 현재 상태로 엔진이나 미션 쪽에 큰 특이사항 없는 적정주행하고 들어온 좀 저렴한 에스유브이, 중형 에스유브이 찾고 계신 분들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저희 영상 보고 오셔서 구매하실 경우 부대 비용 제외하고 차량 대금만 무려 칠백만 원도 안 하는, 육백 중반도 안 하는 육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싼 이유는 단지 네임밸류가 많이 낮고 찾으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기 때문에 차량에 뭐 사고가 있거나 용도 변경이 있거나 침수가 있거나 한 거 전혀 없고요. 어, 쓸만한 중형 에스유브이 찾으신 분들 충분히 메리트 있을 겁니다. 안에 포함된 옵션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네, 오늘 저랑 같이 쌍용사의 에스유브이, 중형 에스유브이 차량인 코란도 C, 코란도 C 차량 같이 리뷰 한번 해봤는데, 말씀드린 대로 이제 all black body를 저는 정말 많이 못 봤어요. 거의 못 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해당 차량 all black body로 출고가 된, 또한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성능 기록 보상 완전 무사고에 오일 새는 거 없는 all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또한 일 인 신조라고까지도 강조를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해당 차량 말씀드린 대로 육백 중반 정도밖에는 안 하는 금액에 괜찮은 차량 구매가 가능하시니까요. 해당 차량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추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 이외에 다른 차량 문의하시는 것도 가능하시니까요. 부담 없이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이상으로 마이웨이 유부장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열려있으니 구매 문의 또는 판매 문의는 언제든 부담 없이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할부로 차량 구매하게 되실 경우 전국 최저 연금리 삼 퍼센트대부터 고객님들 개인 신용도에 따라서 최저금리로 항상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며, 판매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실 경우 실차량 검차 후에 전국 최고가 매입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탁송거래는 비대면으로 제주도를 포함하여 방문하시지 않고도 전 지역 모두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어 중고차 관련 문의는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로 연락 주시면 정직하게 판매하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여러분들 차량 구매하시는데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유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행복하십시오.